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환난을 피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25편은 다윗이 큰 환난과 어려움에 당했을 때에 쓰여진 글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처음부터 25장을 쭉 읽어 내려가면 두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논리적이지도 않아요. 했던 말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합니다. 근데 저는 이 시편 25편을 읽으니 너무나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더라고요. 사람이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논리적이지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되고 힘듦이 우리 삶에 표출이 되는 거죠. 가만히 읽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이 세상 어떤 사람도 매일매일 승승장구하며 사는 사람 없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잘 됐다가 안 됐다가, 공부하는 사람도 잘 되는 것 같다가 다시 어려움에 봉착하고요. 영어 공부를 해도 어느 날은 영어가 많이 늘었구나 했는데 갑자기 아, 영어가 잘 안 되는구나 라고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도 아, 오늘 그림이 잘 그려지는데 또 어떤 날은 내가 이렇게밖에 실력이 없는가. 기도하는 사람도 오늘은 기도가 잘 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되는가. 우리 인생은 어찌 보면 up and down의 연속입니다. 다윗도 매일 승승장구하지 않았습니다. 우린 위대한 신앙의 선배로, 신앙의 천재로 다윗을 기억하고 있지만 그에게도 시간마다 순간마다 엄습해오는 적들이 있었고 늘 위기 앞에 벌벌 떠는 나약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오늘 이 시편 25편도 다윗이 자기 삶에 닥친 환난 앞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자신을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쓴 글 같습니다. 말씀을 쭉 읽어보면서 우리 인생도 질병, 재정위기, 실직, 실패, 시련, 그리고 인간관계 등등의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를 만나면 영적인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이 걸렸다. 물론 내 몸을 잘 관리 못해서 병이 올 수도 있죠. 그러나 이 병마가 우리를 괴롭힐 수가 있고 배후의 마귀가 얼마든지 장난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을 보십시오. 욥의 경우 닥친 시험을 가만히 조사해 보면 뒤에서 마귀가 하나님 앞에 읍소를 하고 accusation이라는 영어 단어를 씁니다. 즉 헐뜯고 모함했기 때문에 결국 욥도 어려움에 환난에 처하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환난을 당했다 했을 때는요, 영적으로 긴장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사인을 주시는 것인가. 그리고 오늘 다윗의 시편 25편에 보니 하나님의 환난을 만약 우리에게 주셨다면, 혹은 나의 잘못으로 어려움이 다가왔다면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다윗을 통해서 세 가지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 누구나 다가오는 환난, 이것이 내 잘못인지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는 것인지 알 길은 없습니다. 또는 마귀가 유혹하는 것인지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될까요? 먼저 환난 중에 더욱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환난 중에 더욱 주님을 바라보기.
시온 성경을 읽어봤더니 1절에 주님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15절에는요, 내 눈이 언제나 주님을 바라봅니다. 20절에 나의 피난처는 오직 주님뿐입니다. 21절에 주님 나는 주님만 기다립니다. 환난 중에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바랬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당하는 환난, 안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어려움에 당하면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 정말로 화가 납니다 하면서 분노를 일으키는 사람도 있고요. 그 시험과 환난을 그냥 등에 져버리고 무시해버리는 사람도 있고요. 아예 도망쳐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면 내가 이 환난 중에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마치 해바라기가 해를 따라가듯이 내가 주님만 바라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극한 고난과 질고가 자기 십자가 고난 앞에 스스로의 영성을 압도했는지, 우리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환난 중에 최고로 고난스럽다, 고난을 당한다라는 것이죠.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근데 그 앞에 우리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아무리 환난과 고통을 당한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생각에 늘 하나님이 고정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가 십자가에서 극악무도한 질병과 극악무도한 모든 죄악들을 다 짊어지고 저와 여러분들에서 죽지 않으셨습니까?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절규하듯 부르짖었지만 그 예수님의 입속에서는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는 하나님을 바라고 찾고 찾는 것이 우리 예수님의 기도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눈을 뜨고 보면 하나님 어디에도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돌아보고 앞뒤 좌우를 살펴봐도 예수님 안 계신 것 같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에 계신다고 하는데 때로는 성령이 안 보이시니까 이 환난 중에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라고 의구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열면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환난을 이기는 길입니다. 욥이 그랬습니다. 마귀가 계속해서 참소를 하는 바람에 고난이 다가왔습니다. 그때 욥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욥기서 1장 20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가 머리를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을 오히려 경배합니다. 예배드렸습니다. 환난 중에 주님을 찾았다라는 것이죠. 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모태에서 내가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내가 어차피 빈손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시는 분도 주님이시니 내가 지금 이 환난 중에 할 것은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혹시 고난을 당한 분이 계십니까? 환난 중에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찾고 찾고 주님을 바라고 바라는 것입니다.
행여 지금 기쁜 일이 있고 일이 너무나 잘 풀려가는 분 계십니까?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요, 환난으로부터 건져주십니다. 잘 되는 일이 있으면 더 잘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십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재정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또는 주변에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환난 중에 계시는 분이 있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내 피난처는 오직 주님입니다. 나는 주님만 기다립니다 하면서 주바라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말씀을 쭉 시편 25편을 읽어봤더니 환난 중에 다윗의 위대함은 철저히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보니 야훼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내가 젊었을 때 죄를 짓고 허물로 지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기억하지 말아 주시옵소서라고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흡사 에베소서에 보면 2장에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은 자라고, 죽었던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예전에 내가 죄가 있고 허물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바라보니 야훼 하나님, 나를 이 죄로부터 멀게 하시고 용서하여 주옵시고 아예 죄를 기억하지 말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야훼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내가 죄진 것이 너무나 크오니 이 죄를 좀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환난을 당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틀린 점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봅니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어떤 교회에 가보면 교회 문제가 생기면은 여기서 수근수근수근 저기서 수근수근 합니다. 그리고 문제의 이유를 다른 사람 손가락질을 가리키면서 저 사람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잘 되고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를 가보면 똑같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랬을 때 서로서로 대하는 태도가 틀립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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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이 아니야, 이 누구 탓도 아니야, 우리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하면서 그 죄를 서로서로 덮습니다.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을 만나서 목회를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하셨습니까? 라고 인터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목회를 할 때 수없이 많은 어려움이 당하고 교회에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성도들에게 가르친 것이 있어요. 교회가 문제가 생겼으면은 이것은 남의 탓이 아니라 내 탓입니다. 목사 탓이고 성도 여러분 탓입니다. 중직 탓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중직들이, 우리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먼저 하나님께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문제를 얘기하지 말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걸 늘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는 지금 목사님 은퇴하고 난 다음에도 스물스물 스물 스물 스물, 만약 교회의 리더십의 잘못일 수도 있고 마귀의 유혹이나 마귀의 방해일 수도 있고 또는 하나님이 그 교회를 시험하는 것 수도 있지만 뭔진 모르겠지만 문제가 스물스물스물 올라올 때마다 이 교인들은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위기를 넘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다 문제를 당합니다. 개인도, 교회도, 그리고 교회도, 아니 이 사회도, 국가도, 민족도 문제를 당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 탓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는 것, 이것이 가장 멋진 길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이제 아내가 늙어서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것을 보고 아내가 얘기합니다. 내 종, 여종 하갈이 있으니 그에게 들어가서 아기를 낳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요, 그리고 하나님을 직접 만났던 사람이라면 저 많은 별들처럼 내 자손이 있을 거라는 하나님과의 만남, 접촉, 사랑, 확신, 그와의 교제, 소통이 있었다면 분명히 믿음으로 밀고 나가야 될 텐데 그는 믿음이 흔들려서 그 여종을 취하여 아이를 낳게 되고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 사건 이후로 무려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죄를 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죄가 무엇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 보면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렇죠. 우리가 예수 이름을 일컫고 야훼 이름을 일컫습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내 백성이 그의 악한 길을 떠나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내 잘못이 어떤 회개할 거리로 말미암아 이 환난이 왔다면 그 악한 길을 돌아서는 것이죠. 두 번째 회개는 스스로를 낮추는 것입니다. 세 번째 회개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회개는 하나님을 찾고 찾고 찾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열매를 주시는가? 내가 하늘에서 듣고 너희들의 죄를 사하고 너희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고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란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하는 개인적인 환난, 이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환난이 있다면 우리가 행여 크리스찬으로서 잘못한 것이 있는지 주 앞에 회개하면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 주십니다. 환난 중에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바라며 두 번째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환난 중에 어떤 일을 해야 된 것인가? 시편 25편을 가만히 읽어보면 이 다윗의 천재적인 신앙의 기질이 나옵니다. 그것은 온전히 순종하겠습니다. 나에게 지금 우왕좌왕 환난 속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주의 도를 알려주시옵소서, 주의 길을 알려주시옵소서, 내가 그 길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다윗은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훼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나에게 좀 가르쳐 주세요. 8절에 보면 야훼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십니다. 알려주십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스크린을 보시면서 읽어보실까요? 시작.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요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로다. 그의 길을 알려주십니다. 내가 온유하게 하나님께 순종하겠사오니 주여 나에게 갈 길을 좀 알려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성도가 환난에서 벗어나는 길은 주의 인도하심 앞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환난을 당하고 나면 순종이 결코 무거운 짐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환난 당하기 전에는요, 이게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인간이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도 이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구나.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유명한 중국 선교사는 믿음이 엄청나게 강한 분이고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품고 있는 위인으로 기억합니다. 그러나 그가 이 자신에 대해서 깊이 좌절했던 기록이 여러 책에 적혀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선교사로 부름받은 것이 확실한가? 왜 이렇게 열매가 없는 것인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는가? 막 환난이 다가오고 마음속에 갈등이 요동쳤다라는 것이죠. 그를 붙들어 준 것은 요한복음 15장에 나오는 말씀이었습니다. 주 예수님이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밖에 되지 않는다. 주님이 포도나무고 내가 가지라면 내가 주 앞에 붙어 있어야지만 열매를 맺는 것이구나. 선교의 열매, 내가 주님 앞에 붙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구나 하면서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고백을 하지요. 나는 나의 구원에 대해서 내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내가 할 일은 찬양하는 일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주님께 순종하고 감사하며 살겠으니 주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나는 따를 뿐입니다. 즉 순종하겠다고 다짐을 하자 그의 사역에 열매가 열리고 길이 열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행여 환난과 마음의 답답함과 어려움 때문에 고민하며 오늘 이 새벽 제단에 나오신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중동 어느 지방에요, 낙타가 모래에 웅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낙타를 살리기 위해서 주인과 온 마을 사람들이 와서 낙타를 끄집어내려고 애를 쓰는데 이 낙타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노인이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낙타가 빠진 저 웅덩이에다가 계속해서 모래를 부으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나타나가지고 무슨 말이냐고, 내 낙타를 죽이려고 그러냐고, 이게 내 소유물인데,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인데, 전재산인데 죽이면 안 된다고. 그러나 그 지혜자의 말씀을 따라 모래를 붓습니다. 낙타 입장에서는 갑자기 위에서 모래가 떨어지니까 처음엔 짜증이 났겠죠. 근데 웬일입니까? 흙이 쌓이고 모래가 쌓이니 낙타는 그 모래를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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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는 웅덩이에서 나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지혜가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지혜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면 이 웅덩이에서 벗어나는 길이 열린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아닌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놀라운 길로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 어거스틴은 위대한 사람입니다. 어거스틴의 예화에 이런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가 낯선 곳으로 설교를 하러 가게 됐습니다. 주의 종은 불러주면 가서 설교를 해야 되는 게 의무이기 때문에 설교를 하러 떠났습니다. 안내하시는 분이 이상합니다. 분명히 내가 아는 길인데 이 길을 못 찾는 거예요. 헤매고 헤매다가 시간이 늦어버리는 바람에 지금 가도 설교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어거스틴은 너무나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증거하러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가 목적했던 곳으로 갔더라면 죽었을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성 어거스틴의 교리와 메시지에 반대하는 자들이 칼을 들고 숲속에서 그 설교하러 가는 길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원래의 목적지로 갔더라면 이 성 어거스틴은 죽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안내하는 사람의 눈을 하나님이 멀게 해가지고 이리저리 이리저리 헤매다가 엉뚱한 목적지로 가게 됐고 결국에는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배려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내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 도대체 나에게 왜 이 어려운 일이 있는가, 내가 하나님 일을 한다고 하는데 기도도 열심히 하고 금식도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오면서 신앙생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나에게 왜 이런 엉뚱한 결과가 다가오는가라고 의구심을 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온유한 마음이라는 것이죠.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 이렇게 적혀져 있죠. 시작. 야훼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여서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환난이 왔다고 누구나 다 다윗처럼 주를 찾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 성 어거스틴이 엉뚱한 길로 갔을 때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룬 것처럼 그저 그저 순종하며 살겠사오니 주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난을 당했을 때 14절에 이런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야훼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라. 하나님의 말씀만 보이면 환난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의 언약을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시옵소서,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대로 걸어가면 반드시 시온의 대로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중요한 일을 주로 누구랑 같이 의논하십니까? 친한 사람입니다.
평소에 주님하고 친해야 됩니다. 그러면 예수와 친한 사람들은 환난을 당했을 때 예수님과 상의하고 예수님께 여쭤보고 이 위기가 변하여 기회가 되는 축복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정확하게 2004년도 8월 4일이었습니다. 초등학교 11살짜리 어린아이가, 저 이름이 정희재라고 하는 어린이였는데 아빠를 따라 지리산에 놀러 갔습니다. 그런데 아빠를 따라가지 않고 혼자서 올라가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정확하게 3일 만에 다시 발견이 돼서 살아난 일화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 희재는 살아날 수 있을까요? 아니, 분명히 자기 멋대로 가다가 원래의 길을 찾아간다고 갔는데 길이 없어진 것입니다. 가끔 등산을 할 때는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린아이가 마음속에 아빠가 평상시 등산했을 때에 들려줬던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첫 번째로, 밤이 되어 무서울 때에 이렇게 얘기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아들아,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산에 맹수가 살지 않는다. 그러니까 밤에 무서움이 다가올 때, 동물 소리가 들렸을 때, 아, 맹수가 없다, 기껏해야지 조그만 동물들일 것이다 라고 스스로를 위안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비가 부슬부슬 내리니까 아빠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산에서 비를 맞고 잠자면 죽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져서 죽기 때문에 몸을 무조건 따뜻하게 된다. 그래서 마치 침낭이 있어서 이 아이가 침낭을 뒤집어 쓰고 그 비를 견뎌가면서 밤을 지샜습니다. 세 번째, 언제든지 산에서는 아빠가 얘기하기를 물을 따라서 길을 내려가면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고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아빠의 말이 생각나서 시냇물을 따라서 물소리를 따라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3일 만에 기적적으로 이 아이는 구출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구나 다 환난을 만납니다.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산에서 길을 잃은 것 같이 표류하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팬데믹 상황 속에서는요, 누구나 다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려야 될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주님께서 환난이 변하여 우리에게 축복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이죠. 길이 있습니다. 주야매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온전한 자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 주님 말씀하신 대로 그 길을 따라갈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환난이 변하여 주님 주신 축복과 연결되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환난 중에 성도가 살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환난은 당한 분 계십니까? 첫 번째로 환난 중에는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주님을 앙망하셔야 됩니다. 주바라기가 돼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환난 중에 저와 여러분들은 철저하게 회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환난을 당하면 온전히 순종하기로 마음을 먹으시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할 유일한 대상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순종하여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